향 그것도 너무 많이 피면 안 돼.
향도 어, 명소도 힘들어요.
죽는다.
쓰면 힘들지.
하나만 하나만 한다고 그러잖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항상 홀수.
떡은 떡 올리세요. 또 올려놔
제가 돌렸어요.
그제
네.
그
예, 오늘 청신사 경주후인 김만태 영가님 사십구 재를 모시면서 첫 번째 제를 모십니다. 이미 이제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위해서, 그 다음에 또 가족들의, 자손들의 평화와 행복을 위해서 상단 불공, 신중불공 모두 잘 마치고, 어, 또 초봉기도도 모두 모셨습니다. 이제 영단에 각종 청정한 공양구를 장만하고 어제 제주들이 직접, 음, 또 정성을 다해 준비하신, 어, 준비하신, 음, 진수를 올려서, 어, 영가님께 정성을 바치고 또 진리의 법공양을 함께 전하고 어, 극락왕생을 바라며 나무아미타불 장엄면불 해드리겠습니다.
좀
나하무 극락도사미 타불아무 관음세지양대 보살나무 첩이망령일로왕 보살. 네, 영가전에 이제 제주들 나가셔서 잔 올리고 어, 절 두 번씩 하시고 나오실 때는 또 통상적인 의례로 어, 집전하는 스님에게 합장 반배로 하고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바세계에 남섬부주 대한민국 부산 금정구 금정산하 반야법당 수월 청정지 도량원화금차 지극정성 생전행요 사후초재 지신서량단전 봉청제자 부산 해운대구 정사호로 이칠 백칠동 거주 행요자 김기중 행요자부 최종호 행요녀 김정혜 행요녀 김하림 행요사위 김동희 박순길 행요손녀 김유희 김도리 김민선 행요손서 노건우 행요외손 김유지 고감민 박성빈 박서윤 행요외중손 노하준 행실인 곽양자 행동생 김성자 각각 등 복일문 권소 대소원근 친척 각각 등복이 소천망 엄부 경주후인 김만태
가방에 있어요.
영가
엄마 가방에 있어요. 엄마 가방에 있어요.
영가외주 상서서망 사전부모 누세정신 최영숙제 자매질손 강열이 열명영가 도량내외 종상동아 유주무주 운지곤 제불자등 강열이 열명 영가 영명성강 요난사월타주담 개영안한 금탁수성 개강로 잠사 진계하양담 이차 진령시도청 영도 기계구문
엄마 가방에 있어요. 엄마가 만약에
원성
그냥 부처님 절해도 돼요.
삼보려 하기
부처님 절해도 돼요.
금일금치구에 고소청지는 나무보제리 가리가리라 당하다야 나무보보제리 가리라리라 당하다야 나무보보제리 가리라리라 타다야
돈을요, 뭐, 뭐.
야 일심봉 정 세상 인연이 밀다에 저 세상으로 떠나신 이제 영가님께서는 황천의 계셨습니다. 이제 위패영정 모셔 천도하옵나니 마치 부처님의 존상에 그 모습이 서리는 듯 하옵니다. 금, 금일시를 모시없는 서량단전 동청제자 부산시 해운대구 청사도로 일칠 행여자 김기중 행요자 최정호 행요녀 김정애 김마린 행요사위 김동희 박순기 행요선녀 김유희 김도리 김민선 행요선서 노건우 행요외손 김유지 고건미 박정기 박서윤 행요 예중손 모하준 보기행시린 박양자 보기 행동생 김성자 보기 일문건속의 소원건 진저각각 등보기인 서천망엄부 경주후인 김만태 영가 서천망엄부 경주후인 김만태 영가 서천망엄부 경주후인 김만태 영가 성불위강대의 항단 서천 독공길심봉청 인연치산 금고여연 허철광대 영통왕대 자재무예금 자지극정성생전맹요사오 칠칠사십구재지중 초재지시인 천문제자 행요자 김기정 행요녀 김정애 김마리 행시림 박양자 등 일문권소 각각 등복이 소천망엄부 경주인 김만태 영가 영가 위주 장서선망 사점 두몬 의뢰정신 외영숙배 대질손 원근 친척 상열이 열명영가 도량내외 동산동가 강상강나 유주무주 휘문체배 제불자 등 강열이 열명영가 승불일강래기 향단수천 국공 향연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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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령 한진 지신망 석화광음 몽일자 삼원묘묘기야 저칠백만만 연아.
딸들이 뭐
예, 딸들만 잔 한 번씩 더 올리세요. 수의안자 지인한
같이
오마니 분단이 음음사바 순서대로 오마니 분단이 음음사바 오마니 분단이 음음사바 아.
순서대로. 언니, 언니. 아까
있어요.
백초임중일미신 조주상권기천인 백장석정강심수원 사망영 불고려원사 재령 불고려원사 원 불고려원 상대 소청은일 경주후인 김만태 영가 향설호훈 지진창 혼발대지 금연반야진영정조파원구사원 도주지청다 돈식갈정 아헌선도 지진폰당조 일미식진 양적 지진수영절개여 금일경주후인 김만태영가등 대불자 강결이 열명영가 어차물물 종정진수 부종 정강비종비용 단정제자 지일편성신유출나열영전 고유 상향원을 청해 모시는 김만태 영가시여 먼저 향공양을 함양하시고 다급백내에서 피었던 자성의 참모습을 드러내옵소서. 청공양을 함양하시고 법계의 미망을 환히 비추어 꿰뚫옵소서. 차공양을 함양하시고 다급생매윤에 시달린 갈증에서 벗어나소서. 화일공양 함양하시고 일미로서 싱싱한 진리의 참맛을 깨달으소서. 꽃공양을 함양하시고 불가를 이룰 수 있는 거룩한 인연법을 깨달으소서. 신지공양을 흠양하시고 세세생생 지장함에서 벗어나 법휘선열로 배부르옵소서. 이 공양은 영가께서 사랑하신 자손 등의 정성에서 우러난 것이오니 굽어 감은하옵소서. 선밀가지 신전융태급화 청량각구 해탈전식지는 나마 살바라 타마다바로비제 옴 삼바라 삼바라 옴 나마 살바라 타마다바로 옴 삼바라 삼바라 옴 나마 살바라 타다바로비제 삼바라 삼바라 옴 피감노서지는 나무 소로바야다 탕하다야 반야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 바야다 탕하다야 아다냐타 옴 소로 소로 바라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 바야다 탕하다야 반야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일자 소륜 관지는 옴밤밤 밤밤 옴밤밤 밤밤 옴밤밤 밤밤 유해지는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 식량성호 나무 다보열의 나무 묘색신열의 나무 광박신열 나무 리포외열의 나무 감노왕열의 시기식지는 옴 미기미기야야 미기사바 미기미기야야 미기사바 옴 미기미 야야 미기사바 시무차법식지는 옴 모경능 사바하옴 모경능 사바옴 모경 사바하보 공양지는 오마나 삼바바바라옴 오마나 삼바바 바라옴 오마 삼바바 바라옴 보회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 자그라바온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자 그라바 옴 삼마라 사마라 미만나 사라마자 그라바 주와 차법시 가리아란 찬기장한 보만업바선점 점사 감진치 삼기불법성 염전보리시 부처알락구 범서요상제시여망약견제 삼지양직견여래 열애지포열애 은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도선인자 불세전제로 정골계 상자정렬에 일자 행도인의 세득작불 시행무상시 생멸월 생멸멸이 정멸이라. 나무 서방 대교주 무량수여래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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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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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수서방 알락잘 나무아미타불 법인중생대도사 나무아미타불 아금발언 원앙생 나무아미타불 유원자비의 석수 나무아미타불 심여왕생원 나무아미타불 왕생극락원 나무아미타불 상품상생원 나무아미타불 황도중생원 나무아미타불 영공법계 세종생 나무아미타불 공인미타세원의 나무아미타불 신미래제 소중생 나무아미타불 자타일시성불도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본심미묘진반야타옴 아리다라 사바반야타옴 아리다라 사바 반야타옴 아리다라 사바 원이차공도 무고일체 아등여중생 왕생극락주 동전무량수 대공 성부처 금일초청 초재 초청영가 김만태 영가 금일 염불 풍경공덕 영통왕래 자재무예 원앙생 원앙생 원앙생. 예, 오늘 정신사 경주후인 김만태 영가님의 첫 번째 제를 잘 모셨습니다. 초재에서 육 재까지는 이 상용 영반이라고 해서 조금, 어, 간소한 형식으로 동행을 하고, 마지막 제 때는 이제 대경관욕과 관음시식이라는 노래로 조금, 어, 길이가 길어지게 됩니다. 오늘 제 준비하시고 또 참여하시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 또 마음으로 멀리서 또 이렇게 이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기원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는 이 화면은 멈추고 이제 우리 영가님 영전에 있는 복락물들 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봉희 보살님께서 들어오셨네요. 고맙습니다.
이봉희 권사님 클레역이 서울대입니다.